지난 27일 이순재, 윤소정, 송재호, 김수미 주연의 영화 그대를 사랑합니다의 특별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네 주연 배우들의 후배 배우들이 대거 참석해서 영화의 성공을 기원했는데요. 가장 먼저 모습을 나타낸 스타는 이시영. 핫팬츠와 퍼재킷을 매치한 센스가 돋보이죠.
저희 위험한 상견례 같이 촬영 했거든요. 저희 엄마로 우리 김수미 선생님 응원하러 왔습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대박! 파이팅!
이순재 씨와 함께 시트콤에서 호흡을 맞춘 최다니엘도 참석했는데요. 회색 재킷에 셔츠와 베스트를 매치한 것은 물론 트레이드마크인 뿔테 안경도 잊지 않았는데요. 최다니엘만의 댄디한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예, 그대를 사랑합니다. 예, 오늘 보러 왔는데요. 굉장히 기대되고, 정말 요즘 날씨도 춥고 좀 이래저래 안 좋은 일도 있는데 정말 따뜻한, 마음 따뜻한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대를 사랑합니다. 파이팅!
정일우 역시 이순재 씨와의 인연으로 시사회에 참석했는데요.
이순재 선생님 때문에 왔는데요. 영화 그대를 사랑해 꼭 그대를 사랑합니다. <laughs> 네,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네, 아까도 선생님 뵙고 왔는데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영화 화이팅!
드라마 욕망의 불꽃에서 부자 사이로 출연 중인 조민기와 유승호, 다정한 모습으로 나란히 자리했는데요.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패션 스타일이 꼭 닮았습니다.
저 두 분이서 이렇게 하트를 합쳐주시는 건 나을 것 같아요. 네, 하트. 예.
네, 인터넷으로 좀 찾아봤는데, 네, 너무너무 다 기대가 된다 그러고 너무 재밌다고, 재밌을 것 같다고 말씀하셔서 너무 기대되고요. 그다음에 이순재 선생님이셔서 네, 더욱 기대가 됩니다. 화이팅!
다음은 대한민국 영화 발전을 위해서라면 빠지지 않는 배우죠. 박중훈도 멋진 선글라스로 포스를 자랑하며 등장했습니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강풀 만화가의 원작인데 원작을 참 아주 가슴 이렇게 따뜻하게 봤는데 영화도 따뜻한 영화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행복한 신혼을 보내고 있는 새댁 이유리도 극장 나들이에 나섰는데요. 여성스러운 캐주얼 의상으로 이유리만의 느낌 있는 패션을 완성했습니다.
아, 그대를 사랑합니다. 예, 제가 너무너무나 존경하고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많이 나오세요. 그래서 지금 친정엄마라고 뮤지컬을 하고 있는데, 저희 엄마로 나오시죠? 김수미 선생님, 그리고 이순재 선생님, 송재호 선생님, 여기 선생님들 다 나오시는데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저는 이 영화의 홍보대사가 되렵니다. 여러분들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최근 헬로우 고스트로 좋은 연기를 선보인 차태현도 밝은 미소로 영화의 선전을 기원했습니다.
아, 그대를 사랑합니다. 저희 예전에 풀이 형 강풀 씨 작품 바보를 해가지고 그 인연으로 찾아왔습니다. 네, 영화 잘 됐으면 좋겠고요. 굉장히 감동적인 영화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대를 사랑합니다. 화이팅!
많은 후배 배우들의 응원에 주연 배우들도 고마운 마음을 전했는데요.
저기 우리 송조의 영화 노인들이 주제가 된 영화입니다. 노인들의 사랑을 담은 영화입니다. 아마 보시는데 대단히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아버지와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미예요. 이 영화 찍으면서 제가 제일 막내였어요. 그래서 정말 이순재 선생님 욕도 사사해드리고 욕을 못하셔서 그리고 어깨도 주물러드리고 밥심부름도 했습니다. 근데 정말 또 하나는 많이 그 선배님들 연기하시는 모습에 많이 또 배웠고요.
이 시대 최고의 로맨티스트들이 전하는 감동 러브스토리, 그대를 사랑합니다는 오는 2월 17일 개봉합니다.